중요한 거는 또 이제 TOTY 이벤트가 출시가 되는데 이번 TOTY는 솔직히 너무 어려워.
맞죠. 이거 솔직히 저희도 지금 와가지고 바로 방송인 게 아니고요. 저희도 저희 둘이 계속 유튜브 보고 이건 이런 거구나 하면서 계속 공부하고 배우면서 정확히 이제 좀 정확히 알아온 것 같긴 하지만 틀린 부분이 있는 것 같으면 여러분들도 얘기를 해주세요. 예, 그래도 저희가 아는 부분에서는 최대한 이제 얘기를 해드릴 테니까. 예.
일단 TOTY가 근데 우리의 생각은 1월 25일 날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맞아요. 사람들이 자꾸 FC 온라인 토요일에 TOTY 나온다는데요? FC 모바일도 또 나오겠죠? 아니요. 1월 25일에 됩니다. 1월 25일에 됩니다. 라고 했는데 죄송합니다. 저희도 1월 25일에 안 나올 줄 몰랐습니다.
그니까 예상도 못했어요 진짜로. 난 TOTY를 2월에 하는 거 처음 봐.
맞아요.
<laughs> 2월 1일 날, 예, 2월 1일 날, 그 다다음 주 목요일 날 이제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언제 하는 건가요?
대신에 되게 많은 선수들이 출시를 해요. 그러니까 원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 nominee 선수들을 다 포함하고 이번에는 final TOTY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원래 final TOTY와 honorable mention이 따로 있잖아요. 이거를 그냥 한데 묶어서 얼토티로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그러니까 애초에 honorable에도 들어가지 못한 선수들이 honorable로 빠졌어. 그러니까 얘네는 세 번째예요. 3딱인 거예요. 3딱. 그러니까 얘네가 원래 이 김민재, 손흥민, 해리케인 이런 게 이제 원래 2딱. 그 다음에 이제 날두, 메시, 홀란 이런 게 1딱. 근데 얘네는 이제 3딱입니다. 근데 이번에 1, 2딱을 그냥 다 묶어가지고 한대 내버렸어요.
맞아요. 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얼토티에 포함된 선수들은요, 이거를 보셔야 돼요. nominee가 안 나와요.
그냥 얼토티만 나옵니다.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벨링엄을 쓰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얼토티 써야 돼요. 그러니까 nominee 벨링엄은 없어요. 원래 그러니까 지금 약간 피온처럼, 피온도 이 얼토티에 포함되면은 nominee 카드가 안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nominee도 나오고 그 선수들의 업글 버전인 final TOTY도 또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얼토티에 포함된 선수들은 nominee가 없어요. 그러니까 no mini지.
네, no mini.
미니 버전이 없어요.
No no mini. No no mini.
그래서 날두, 메시, 홀란, 음바페, 뭐 더브라이너, 벨링엄 이런 식으로 저 얼토티에 포함된 선수들은 애초에 nominee가 나오지도 않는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벨링엄 있잖아요. 이 벨링엄까지 못 올 것 같으면은 그냥 챔스 벨링엄 쓰셔야 돼요. 그리고 저기에 있는 이제 honorable mention에 포함된 뭐 비닐신, 살라, 뭐 모드리치, 에데르송 이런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nominee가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모드리치를 사고 싶다 하면은 126 모드리치밖에 선택지가 없어요. 아니면 라이벌스로 가거나. 그러니까 저기에 포함된 되게 이제 고평가된 선수들은 여러분이 사실 거면은 뭐 진짜 하이엔드급인 저런 카드들을 사거나 아니면은 전에 나왔던 뭐 라이벌스라든지 이런 걸로 좀 타협을 봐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nominee도 되게 높게 나왔어.
맞아요. Nominee 이 정도면 여러분 얼토츠급이잖아 지금.
그치.
125 이상 선수들이 지금 10명이 있는데 11명, 10명, 11명? 얼토츠급 애들이 10명, 11명인 거예요 사실.
그치.
그게 nominee로 나온 거죠.
그러니까 레반도프스키 이제 저런 카드들은 126으로 출시가 되는데 저 honorable mention이랑 오버롤이 똑같은 거잖아? Honorable mention이 이제 126으로 출시가 되는데 마찬가지로 126으로 출시가 됩니다. 그래서 아무튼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선수들 뭐 벨링엄 이런 거 nominee 사야지 안 된다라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
네.
자, 일단 이 nominee에서 기대되는 선수를 보자고 한다면 레반, 양발로 나오겠지?
그쵸. 당연히 레반은 기대되죠. 양발이니까. 살리바.
아, 124 살리바.
네.
아, 근데 이런 거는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나는. 왜냐면은 만약에 살리바 같은 진짜 좋다고 평가가 이미 나 있는 카드들이 만약에 그냥 이번에 얼토티에 포함이 돼서 저게 128로 나와버리면은 그치, 사는 게 엄청 힘들어질 건데 오히려 124니까 좀 더 합리적으로 살 수 있지 않나.
아무도 못 써. 피부가 만약에 태클 이러면요?
그 다음에 이제 흐비차도 양발잡이니까 좀 기대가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고, 벤제마가 일단 포함이 또 됐는데,
지금 제일 높은 벤제마네 거의? 그 얼토치 제외하고는.
그치, 얼토즈 벤제마를 제외하고는 가장 높은 벤제마가 되겠지?
과연 결정력으로 나올지 안 나올지.
그치
그 차이가 이제 사실 지금 120 벤제마 존나 비싸잖아요. 솔직히 그걸 쓰는 이유 레코드를 못 쓰니까. 맞잖아요. 솔직히 레코드 말고 쓸 수 있는 게 TOTS 쓰면 개쓰기잖아요.
그치, 드리블.
네, 그래서 안 쓰는 건데 만약에 얘가 결정력 나온다? 그러면 레코드 안 쓰고 벤제마를 최고급으로 쓸 수 있는 게 처음 나오는 거잖아요.
그치. 그 다음에 이제 라우타로도 일단은 옆에 피온에서는 또 양발로 출시가 됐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라우타로도 양발의 가능성이 충분히 존재하는 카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기대되는 카드라고 한다면 바스토니?
추아메니?
그 다음에 또 이제 기대되는 카드라고 한다면 라비오. 아, 근데 오버롤이 유베 라비오랑 1밖에 차이가 안 나.
라비오? 그리고 그렇게 똑같은 거는 이제 뎀벨레 밑에도 똑같아요, 얘는.
뎀벨레는 아예 똑같네.
네, 그래서 바꿀 이유가 과연 있을까? 하지만 스부랑 이제 또 체력을 봐야죠.
그 다음에 페데리코 키에사도 이제 이번에는 LM으로 변경이 돼서 출시가 됩니다. 될 것 같고요.
그럼 키에사는 약간 가성비로 갈 수도 있겠네요?
그치.
118이면? 그래도?
만약에 이게 양발로 나와준다면?
아, 설마.
근데 공짜 키에사는 짝발이었잖아.
약발 썼잖아요. 맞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짝발로도 충분히 줄 수 있어. 아, 근데 오펜다 맞다. 옆에서 오펜다 양발이잖아.
약간 홀로제크 같은 느낌 되겠네.
그치. 만약에 여러분 오펜다가 우리 게임에서 양발로 버프돼서 출시가 된다면 뭐 좀 가성비로 선택할 수 있을 만한 그런 TOTY 스트라이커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영미터.
아, 영미터 양발이면 써요?
왜요? 라크면 쓴다.
양발 라크. 아, 진짜요?
안 써?
그건 안 쓰죠.
왜 안 써?
0m잖아요.
<laughs> 아니, 그게 무슨 이유야?
뭐 무슨 이유예요? 사람들 다 알걸요? 그거 왜 써요? 0m인데.
아무튼 그래서 하파엘레앙이랑 이런 카드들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nominee 자체도 일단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카드들이 많이 보여요. 예, 일단 좀 기대되는 카드들이 보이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라고 한다면은요, 여러분 이 honorable mention 중에서 뭐 어떻게 될지는 몰라. 근데 이 honorable mention 중에서 한 명의 카드는 여러분이 124에 거래 불가로 좀 이게 하향이 돼서 다운이 돼가지고 무료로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아까 저희가 봤는데 그 honorable mention이 126 거래 가능이고 124 honorable mention이 거래 불가 무료 획득이라고 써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그 말은 무조건 공짜로 준다는 꽁선수예요. 네, 꽁선수인데 124야. 근데 아까 채팅에서 아씨 124 거래 불가 개바지 이러는 거예요.
그치.
거부는 좀 이러잖아 벌써. 아니 이거 여러분 거래 가능하면 더 문제야. 야 이거 거래 가능하면 다 주면은 여러분 124 지금 가격이 야 3억 돼요 3억.
맞아.
어? 말도 안 돼. 지나지로 다 그걸로 하지 그러면. 안 돼 안 돼.
맞아.
말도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주는 건 좋아.
맞아요. 주는 건 좋아요.
근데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리스트가 너무 병신 같아.
아 맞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이 선수들 중에서 124겠죠?
그치.
그러면은 약간 챕터 느낌으로다가 예전에 FC 챕터 느낌으로 원하는 선수 고르게 해줄까요? 랜덤으로 할까요?
내가 봤을 때는 랜덤 통수한다.
아 근데 TOTY가 항상 약간 랜덤 통수가 좀 있었어가지고.
재작년은 선택이었잖아. 훈두 때는.
맞아 맞아.
근데 작년에는 랜덤이었잖아.
만약에 랜덤 했는데 레드로 나오면요?
와, 진짜 그러면은 갭 교환 시스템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러면 게임 접어야 돼요? 아 이제 10억 TP 주겠네요?
124 플러스 TOTY 교환 그게 20억. 20억.
뭐야 그게! 먹고 떨어져라 이거 아니야!
아, 선택이라 했어요.
에바예요.
아, 선택이라고 했대.
아 선택이라 했어요?
아, 그러면은 그나마 낫다.
뭐야? 그러면은 애들은 좀 꺼지시고요. 네, 말키도 솔직히 안 쓰잖아요.
그치.
너무 키 작고 긴도안도 좀 애매하고.
아, 근데 그나마 말키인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말키를 이제 작은 센터백으로 쓰거나 아니면 라이트백으로 쓰거나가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저는 그래도 짝발이라고 해도 124 윙어 쓸 것 같긴 해요.
아, 비니신이나 살라?
네, 그리고 RW가 은근히 양발 자원이.
근데 개인기가 막 호커스 포커스면 어떡해?
그럼 에데르손 고르는 게 아니야?
<laughs>
진짜로? 진지잖아요 그러면. 호커스 포커스 뭔 개... 잘 말한 거 아니죠? 호크스북 말한 거 아니에요? 호크스북 아니고 호커스 포커스요?
호커스. 어.
진짜 서커스 하는 것도 아니고 뭔 소리야.
<laughs>
싸대기 맞아야 되나 진짜. 개소리야. 안 됩니다 진짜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124를 또 무료로 준다는 걸 보고, 그 다음에 뭐 이강인 관해서도 124였잖아.
예.
그러니까 124를 앞으로 무료로 주는 거 보니까 앞으로는 공짜 카드에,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이 공짜 무과금 소과금이 쓸 수 있는 카드들은 전체적으로 한 123, 124 정도로 형성을 시키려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못 건데?
진화 어떻게 하냐고? 그건 모르지.